필리핀 교민보호단체 필리핀 112입니다.
이제 2월달 되니까 이제 점점 더워지네요. 좀 덥다. 좀. 예. 저녁에는 괜찮은데 낮에 나오니까 좀 덥네요. 후덥지근하네. 아, 필리핀에서는 사람들 안 만나면 별 할 게 없습니다. 차 타고 다니는 것보다 전동 스쿠터, 킥보드 이거 참 좋네요. 뭐 어디든지 다 갈 수 있고. 마카티는 도로가 그래도 잘 돼 있어 갖고 이거 탈만하네요. 참 잘 샀다 싶은 생각도 들고 그렇습니다. 한국 같으면 이 시간에 탑골공원 가 있었을 텐데 필리핀이라서 뭐 한국 사람 모여있는 그런 뭐 공원도 없습니다. 아유, 피곤하네 또. 별로 한 것도 없는데 또 피곤하네요. 필리핀이 이게 좀 그렇습니다. 또 쉽게 또 피곤합니다. 필리핀에 있으면 운동을 잘 안 하니까, 운동할 시간도 없고 하니까 늘 깔아주고 그렇습니다. 그래서 필리핀 사람들이 이제 저녁 되면 저녁이나 새벽이나 조깅하는 사람들이 많습니다. 공원에 그래도 사람들 다 직장생활하는 사람들 뭐 다 이래 하고 뭐 사람들 뭐 없습니다. 여기 공원 그래도 좀 잘 돼 있네요. 좀 이 나무도 이렇게 많고 우거지게.
요즘 이제 한국도 어렵다 그러고 필리핀에 있는 교민들도 어렵다 그러고, 근데 나는 이제 필리핀 생활이 참 좋은데 필리핀에 좀 대우받고 사는 느낌도 들고 어디 가도 편하고, 한국 있으면 뭐 이런 생활 못 누리고 살았을 것 같은데 싶은 생각도 들고 그렇습니다. 필리핀 와서 사람들도 다 좋은 사람들 사귀었고, 그렇다고 제가 뭐 영어도 잘하는 것도 아니지, 그렇다고 뭐 다른 사람들보다 나은 게 있는 것도 없고, 좀 다른 사람들보다 부족한데도 필리핀에서는 쉽게 적응했고 또 편하게 마음 편하게 또 생활하고, 이런 거 봤을 때 참 필리핀 와서 참 좋은 점이 많았다 싶은 생각이 듭니다. 필리핀 와서 제가 아둥바둥 뭔가를 하려고 그러진 않았는 것 같습니다. 그냥 순리대로 그냥 흘러가는 대로 쭉쭉 이렇게 살아왔지. 그러다 보니까 참 운이 좋았다. 운도 좋고 늘 뭐 안 좋았을 때가 없는 것 같습니다. 제가 뭐 한국 있으면 뭐 대통령을 만나봤겠습니까? 근데 필리핀 와서는 뭐 대통령도 만나봤습니다. 그리고 또 이멜다 여사도 자주 만나고, 그게 운이 참 좋은 거죠 뭐. 오늘 제가 또 제 친구, 이 나이 들어서 뭐 친구 친구 얘기하기 좀 뭐한데, 그래도 뭐 필리핀에서 제일 친한 친구다. 제 생각에 뭐 그 친구는 여러 친구가 있겠지만 저는 이제 만나는 사람들이 많이 없기 때문에 그래도 제일 친한 친구고, 전화하면 늘 만날 수 있고 먼저 전화 오기도 하고 집에 픽업도 와주기도 하고. 근데 이 친구도 오늘 제가 한번 이렇게 인터넷으로 검색을 해봤습니다. 챗 GPT로 이렇게 루스탄 그룹 이제 검색해 보니까 세계 부자 순위를 한번 검색해 봤습니다. 200메디가 돼 있더라고요. 200메디.
그러니까 뭐 제 나름대로 친구가 잘 사니까 또 뿌듯하고, 한국에서 지금 내 나이 때 친구들, 뭐 좋은 직장 생활 하던 친구들도 지금 이제 퇴직 다 하는 친구도 있고 또 퇴직하려고 하는 친구들도 있고, 그런데 그런 친구들이 이제 걱정하는 그런 미래, 뭐 저는 뭐 그런 걱정은 없습니다. 뭐 큰 욕심 없이 그냥 살면 마음 편하게 살 수 있는 것 같기도 하고, 뭐 앞으로도 그래 살 거고, 예전에도 그래 살았기 때문에 지금 또 이렇게 살고 있는 거고, 뭐 필리핀 와갖고 뭐 이것저것 뭐 좋은 거는 다 해봤습니다. 좋은 데는 다 다녀봤고, 뭐 다른 교민들보다도 이제 많은 걸 또 구경했었고, 그러다 보니까 뭔가에 대해서 뭐 부족하기 때문에 뭔가를 갖고 싶은 욕심도 없어지고, 그래서 그런지 뭐 하려 하고 뭔가 좀 이런 것들보다는 조금하고 사소한 거, 요런 것들에 대해서 더 흥미가 가고 또 재미가 있고 그렇습니다. 예전에는 이제 안 보이던 거, 그런 것들이 보입니다. 이제 많은 교민들이 이제 필리핀에서 살아남기 위해 갖고 발버둥 치고 아둥바둥하고 그런 모습 예전에는 많이 보였는데, 지금은 그런 모습보다는 이제 필리핀 사람들, 저도 뭐 필리핀 초창기 왔을 때는 어떻게 살아야 될지 뭘 해야 될지 몰라갖고 늘 하루하루 사는데 급급했는데, 요즘 이렇게 보면 사람들 운동한다고 뛰어다니고 조깅하고 이런 모습 자체가 더 보기 좋고 또 그런 쪽에 더 관심이 있고 그렇습니다.
필리핀 초창기에 와갖고 뭐 혼자 와가지고 필리핀 생활 그냥 뭐 어떻게 해야 될지 모르고 이렇게 살다가 필리핀에서 이제 결혼하고 애들 놓고 애들도
1 kilo.
지금은 다 컸죠. 이제 뭐 애들도 다 키웠고 애들도 한국에 다 명문대 다 보냈고 욕심 안 내고 필리핀에서 참 어려운 게 어떤 상황에 놓였을 때 판단을 잘못하면 인생 날아가는 거고 다 내려놓고 욕심 안 내면 뭐 필리핀 생활
Mango magkano? Mango.
편해지는 거고 마음 편하게 살아야 되지. 물질적인 뭐 그런 게 많이 가졌다고 해서 필리핀 생활이 편하진 않더라고요. 주변 사람들 지켜봐도 필리핀에서는 마음 편하게 살아야 됩니다. 마음 편하게. 기본적으로 욕심 내려놓고 필리핀 처음 왔을 때 그런 마음으로 아, 필리핀 가면은 그래도 이제 마음적 여유가 있고 좀 어딘가에 쫓이지 않고 그래 살 수 있지 않겠나 싶어서 사람들이 필리핀 왔다고 생각됩니다. 그러면 그렇게 생각하고 살면 필리핀 생활도 재미가 있습니다. 저는 이제 필리핀 생활을 생각해 보면 참 재밌게 살았다.
Dragon fruit.
참 뭐 힘든 거 없이 필리핀 생활을 해왔다.
Magkano? Mahal na, I don't know.
뭐 이런 생각이 듭니다. 또 필리핀 살면서 크게 스트레스도 받는 것도 없었고 그렇다고 크게 뭐 육체 노동도 없었고
Ay, nako. But now ako no, wala pera ako.
Oh, you're liar.
Yeah. Ako mayaman?
아둥바둥 뭐 살지도 않았고 뭐 앞으로도 아둥바둥 살지는 않을 거고
That's why your friend, my friend, that your friend, my president.
Yeah, your friend.
President BBM.
Yeah, ako friend.
참 운이 좋은 케이스죠.
You are friend.
어떻게 이런 복을 타고났는지 참 주변 사람들 부러워합니다.
Yeah. But ako no pera.
한국에 있는 지인들도 부러워하고
I don't believe that.
<laughs>
한국의 지인들이 다 뭐 사업적으로 성공하고 잘나고 그런 친구들도 저를 부러워합니다.
Ay, sigarilyo.
참
Ito very cheap. <laughs>
다들 어떻게 이제 필리핀 가갖고 그래 마음 편하게 사냐. 다들 제가 이제 편해 보이나 봅니다. 생활하는 게. 생활이 조금 마음의 안정이 되니까 편한 거지.
필리핀 생활 참, 사람이 어떻게 필리핀에서 이렇게 생활해야 되는지 나름대로 처세도 필요했었고, 뭐 그러다 보니까 뭐 주변 사람들한테 욕 안 먹고, 또 필리핀 사람들이 먼저 전화 와서 부르고, 내가 필리핀 사람들을 기억하는 것보다 필리핀 사람들이 저한테 연락을 더 많이 주고, 그래서 참 필리핀 생활 잘했다 싶은 생각도 듭니다. 문득 이제 세월이 시간이 너무 빨리 가니까 이제까지 쭉 제가 이제 필리핀 생활하면서 들었던 생각을 한번 얘기해 봅니다. 정말 참 필리핀에서 편하게 살았고 대우받으며 살았다. 한국에 있었으면 지금보다 못했을 것이다 싶은 생각이 듭니다.